Hi guys, 요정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 트는 것 같아요. 그죠? 지금 말투도 약간 어색하고 제가 지금 시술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지금 시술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얼굴에 멍이 있는데 이 멍이 사라지길 기다렸다가 영상을 또 찍으면 영상 안 올린 지 너무 오래됐고 이래가지고 제가 그냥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일단 일주일 뒤에는 괜찮을 예정인데 여하튼 그래가지고 레이브 지난 시즌 목폴라, 목티, 니트 입고 이거는 올해 제가 잘 사서 입고 다니는 팬츠. 그래서 근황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지금 복직한 지 한 달 반 정도 됐거든요. 진짜 어마무시하게 바빴고 영상을 찍을 시간도 없었고 인스타그램 할 시간조차 없었다. 상당히 바쁜 한 달 반을 보냈습니다. 복직하고 일이 많을 거라고 이제 상상을 하고 출근을 하긴 했는데 이렇게 많을 줄이야. 여하튼 복직한 지 한 달 반 지났고 그리고 제가 제2를 낳은 지도 지금 5개월 반 정도 됐거든요. 그 언제부턴가 머리가 어마무시하게 빠지는 거예요. 머리가 엄청나게 많이 빠졌고 지금도 약간 잔디처럼 올라오긴 하는데 머리 감을 때마다 머리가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출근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뭘 많이 다녀야 되는데 대머리 될까봐 모자를 좀 몇 개 샀습니다. 겨울 모자. 그래서 오늘은 모자를 몇 개 써볼게요. 메르헨이라는 브랜드의 비니예요. 이거 이구에서 세일하길래 냈다 산 아이템. 이제 모든 브랜드들이 세일하는 중이어가지고 겨울 아이템들 저렴하게 살 수 있어서 저는 좋더라는. 더 눌렀으면 이렇게 포실포실한 귀여운 비니를 하나 샀고 두께감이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통통해 모자가. 그리고 이거는 러브미 몬스터라는 브랜드의 귀여운 fur hat입니다. 요즘 이런 귀여운 귀돌이 아이템 많은데 상당히 보들보들합니다. 이거는 이미 쓰고 출근을 했는데 그 어떤 분이 저한테 스키 타러 가냐고. <laughs> 스키 타러 안 가는데요? 저 멋부린 건데요? 라고 했어요. 그리고 컬러가 과하지 않아서 이리저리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제일 어두운 컬러로 샀어요. 그리고 뒤에 이렇게 고무줄로 밴딩이 되어 있어가지고 누구나 누구나 아주 잘 맞을 것 같은. 그리고 귀여운 귀여운 빈티지 fur hat이에요. 너무 귀엽죠?
짠! 귀여운 빈티지 퍼. 이거는 뒤로 쓰면 또 약간 이런 느낌으로도 쓸 수 있어. 단추 이렇게 잡아주고. 요즘은 빈티지 숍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를 추천드리기가 좀 되게 힘든데 잘 돌아다니시면 이렇게 귀여운 빈티지 hat을 득템하실 수 있습니다. 너무 귀엽죠? 그리고 귀여운 빈티지 hat을 하나 더 써볼게요. 짠! 니트 비니입니다. 니트 비니이고 요것도 두께감이 살짝, 이 친구도 눈을 조금 더 아래로 이렇게 감싸주는 그런 디자인이에요. 너무 귀엽죠? 사실 요것도 빈티지 hat이어가지고 제가 정보를 못 드리는데 이거는 진짜 제가 어디다가 맡겨가지고 만들고 싶은 그런 디자인이에요. 블랙이랑 그레이 만들면 되게 잘 팔릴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이 귀여운 모자를 빼먹을 뻔했다. 이거는 에반스, 이거는 겨울 니트 비니인데 이 비니를 하나 사가지고 제가 밍크 폼폼이 핀을 하나 다른 거거든요. 요거를 제가 요즘 귀여운 거에 꽂혀가지고 이 모자는 오래 산 건 아닌데 제가 밍크 폼폼이를 오래 달았기 때문에 올해 모자를 보여드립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 뒤를 살짝 이렇게 까가지고 머리가 지금 많이 빠져가지고 머리가 휑해 보여서 커버할 모자들, 겨울 모자들 이리저리 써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저는 또 빠른 시일 내에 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